지금 뭐 끼고 있냐면요, 지금 그냥 축지법 하나입니다.
필요한 게 있나요?
축지법 하나예요. 지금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십팔 초. 여기서 날개를 끼면, 자, 여기서 반대로 주-, 갈게요. 확실히 날개는 빠르다. 차이가, 체감이 나, 체감이 나, 이건. 십육 초. 십육 초. 자, 말 타고 갑니다. 말 타고 날개예요. 어? 조금 빠른데? 다시. 날개 삭제하고 말 타는 거예요. 아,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이건가 봐. 지금, 지금 측정을 해본 결과 말 탄, 말 탄 상태에서 날개는 확실히 적용이 안 되는 것 같고요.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축지가 십, 십팔 점 오 정도 걸렸고, 그 다음에 축지 날개가 십육 초, 그 다음에 말이 십육 초, 말 날개도 십육 초인데 말 플러스 날개를 했을 때 한 십사 초 정도로 줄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비율상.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날개를 십억에 샀다는 얘기예요. 무, 무제한, 무제한 날개가, 날개를 십억 원에 구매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는데, 여기서 다른 사람보다 더 빠르게 움직이려면은 말에다가 날개를 달 수 있게 해줘야지. 그래서 다른 사람 축지 플러스 날개보다 더 빨라야 되는 거지, 이거는. 신궁은 민첩 계열의 영향을 받습니다. 아, 민첩이야? 아, 예, 민첩이네.
있나요?
자, 그럼 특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정 설치, 함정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하고 함정 지속시간이 일 초 증가합니다. 충격, 십 등급 몬스터의 이동 불가 확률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이동 불가 시간이 일 초 증가합니다. 함정 피해를 입고 있는 적에게 입히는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연사의 피해를 입는 몬스터의 저항력이 이 퍼센트 감소합니다. 아, 아, 데미지가 증가하는 게 아니고, 오, 좋은데? 십, 십 퍼센트나 감소해요? 주인공 및 불속성 몬 캐릭터의 속성 데미지가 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아, 오 퍼센트 증가하네? 많이 올라가네? 일단 얘 반자사 한번 해볼까? 얘 반자사 얼마 정도 가야 될까? 한 삼 분쯤 가볼까? 얼음성? 가까이, 가-, 바로 갈 수 있는 데가 얼성이니까 얼성 가서 한번 패봐야겠다, 얘로. 이렇게 끼면 민첩이 오천오백인데 민천장 썼을 경우 대충 이 정도 맞을 겁니다.
준비는 다 되었나요?
얘, 얘로만 볼게요. 얘 혼자서 반자사 하는 거 볼게요. 어차피 얘가 뭐 염라대왕 이런 거는 뭐 굳이 안 봐도 뭐 다 잡을 거니까. 시야 객광이네. 우와, 뭐야. 아, 우와, 세다.
센데, 어, 주박 반사했고 딜이 안 늘어난 거 같냐, 왜? 센데 약하다? 이게 그 특성에 증가가 없어가지고 이게 그냥 깡 스킬 증가면 모르겠는데 별로 그렇게 안 세네.
준비는 다 되었나요? 다 되었나요? 어디까지 가볼까? 내가 상대하겠어.
데미지 육천, 만 구천, 구천, 육천, 만천. 그냥 뭐 볼 거 없네. 그냥 후접이네. 아, 저항각용인 것 같거든요. 저항각 십은 근데 확실히 큰 메리트는 맞아요. 일단 함정은 다시 볼 건데 얘 사거리 볼게요. 사거리. 어, 지금, 지금 사거리는 대충 이 정도 된다. 본진에서 거의 삼분의 이 정도 지점까지는 평타가 닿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채 박으면 그렇게 막 뭐 본캐가 많이 터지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네요. 자, 이번에 E를 이렇게 싹 써주면,
따라오세요. 잘 따라오세요.
오,
잘 따라오세요.
존나 애매하네.
가볼까? 어디까지 가볼까?
스턴이 붙긴 붙는데 스턴이 짧고 너무 특성을 확산 열 개에다가, 아, 그러니까 오확산 오충격 이렇게 해볼게요.
잘 따라오세요. 되었나요?
옆에 폭발 정밀이랑 같이 찍으니까 답이 안 나오네. 함정 피해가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함정 지속시간이 삼 초 증가합니다. 충격 같은 경우는 이동 불가 확률이 육십 퍼센트 증가하고 이동 불가 지속시간이 삼 초 증가한다고 하네요. 그러면 일단 그 구등급 몬스터에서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볼까?
자, 이렇게 깔면 스턴이 싹 걸리고, 오, 야, 이거는 좀 괜찮은데?
어디까지 가볼까?
다시 깔면?
어디까지 가볼까?
아, 뭐라 해야 되지 이거를?
어디까지 가볼까?
짬내공? 이런 느낌?
잘 따.
아, 이걸 뭐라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뭔가 애매해. 애매, 애매합니다. 그 다음에 미랑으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 깔고, 오, 뭐야, 스턴 바로 걸리네? 오, 뭐야? 어, 좋은데?
사 번 실수는 용납하지 않습니다.
아, 또 그건 아닌가?
이 번
아, 그건 아닌가 봐. <laughs> 그냥 아까 잘 걸린 거네. 아니, 걸리긴 또 걸리는데 지속시간 동안은 계속 걸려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조선 여자로 넘어왔습니다. 상제. 상점에서 취급하지 않은 물건 판매 시 십 퍼센트만큼 돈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삼십 퍼센트. 아, 끝이야?
포수가 입히는 모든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관역, 관통, 모든 방패를 삼십 퍼센트 확률로 무효, 무효화합니다. 음, 얘도 내가 봤을 때는 특성이, 수-, 특성을 다 찍을 수 있어야지 얘도 세지겠다. 조준사격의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산탄 추가 피해를 입힐 확률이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조준사격의 피해의 십 퍼센트만큼 산탄 피해를 입힙니다. 오집중 오산탄 일 관역 이렇게 찍어야겠네요. 삼만 천, 오, 오, 뭐야.
전투는 아름답지.
아, 스플래시로 들어가는구나, 저거는.
실수는 용납하지 않습니다.
소녀는 힘 기반의 허영에다가 이래하고 내려.
용납.
언제 잡냐, 삼미호? 고태가 변황제. 얘도 힘천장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내 생각엔. 힘천장을 먹여야 될 것 같은데, 힘천장이 없으니까 일단 그냥 올힘 박을게요. 오집중 오관역 삼관통 이렇게. F E 이만 뜨는데요? 이만 오천. <laughs> 육만 육천. 육만, 팔만 육천, 팔만 육천, 오만 삼천, 오만 삼천, 오만 삼천.
팔 번 부대, 육 번 부대.
상대방 저항에 따라서 이게 데미지 달라지구나. 십삼만, 어, 십구만도 뜨네? 그러면은 조건부로 거의 이십만도 뜨긴 뜨겠는데, 문제는 이게 허벤져스 쓸 때 얘까지 쓸 그게 있냐 이거지. 얘는 심지어 얘는 또 범위도 아니거든요, 스킬이. 십, 십구만 사천, 육만, 팔만 육천, 십구만 사천. 아, 세긴 센데, 아, 세긴 세거든 확실히.
실수는
나쁘지는 않네요. 보스몹 잡을 때 쓰면은 나쁘진 않겠네. 어. 자, 그러면은 일본 여자로 넘어갈까요? 빙용출사, 어, 빙용출사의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혹한, 빙용이 강림할 확률이 삼십 퍼센트 증가하고 빙결 확률이 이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아, 이게 그건가 보지? 아예 얘는 특성이 반, 반갈죽 돼 있으니까 왼쪽 딜 특성 다 찍고 사냥해보고 탱 특성 다 찍고 사냥하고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껴주고,
삼 번
자, 정속성 몬스터인 불도깨비 잡으러 왔습니다. 만 삼천?
실수는 용납하지 않습니다.
이만 육천, 만 삼천. 데미지 한 번만 볼게. 한 개만 써서 볼게.
내 할 일은
만 삼천, 만 삼천, 만 삼천, 삼 타, 만 삼천, 삼 타고요.
움직여야 해. 내 할 일은
오야, 빅룡은 조금 다르네. 만 삼천, 만 삼천, 만 삼, 이만 육천, 이만 육천, 이만 육천. 아, 빅룡은 데미지가 두 배인데 두 틱 들어와요. 일 점 삼만 곱하기 삼 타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랜덤하게 그 수룡이 떨어지는데 일 점 삼만 곱하기 삼 타 곱하기 이예요. 수룡이 안 떨어지면 일 점 삼만 곱하기 삼이고 수룡이 떨어지면 일 점 삼만 곱하기 구예요. 그러니까 데미지 차이가 수룡이 떨어질 때랑 안 떨어질 때랑 데미지 차이가 세 배가 나는 거지. 그 다음에 마혼술 이거 특성 다 찍어볼게요. 마력 주입을 찍으면은 마혼술의 스킬, 어, 피해 흡수율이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증가하고요. 마력 사출은 마나 소모량이, 어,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서 삼십 퍼센트밖에 감소가 안 되네요. 삼십 퍼센트를 누구 코에 붙이냐? 자, 본캐 이거 마혼술이란 걸 꿀벌한테 한번 걸어볼게요.
내 할 일은 빠짐없이
F를 걸면 자, 이렇게 걸리는데, 아하, 이게 아, 아예 무적되죠? 이거 맞아. 아예 무적되지. 야, 이거는 좀 쓸만하겠는데?
빠짐없이 하고
진주박 진허영에다가 아예 데미지까지 면역이면은,
이 번 부대.
자, 마혼술 걸고 한번 들이박아 볼게요. 마혼술 걸렸거든요, 소환지인한테. 오! 그럼 마혼술 걸어놓고 혼간지 무한히 컨트롤 가능하다 이런 느낌이네. 사만 사천. 아니, 좋은데요. 좋은데. 좋은데 너무 좀, 아, 뭐라 해야 되지? 조건부라고 해야 되나? 여기 말고 쓸데가 없잖아. 어, 뭐야. 본캐 왜 죽었어? 일남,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일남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타격 계열로 힘의 영향을 받습니다. 사황제에다가 고태갑, 어, 그리고 태반상 이렇게 됐고요. 지-, 힘천장 없습니다. 힘천장 없고 그냥 올힘 박을게요. 발도랑 상처 두 개 있는데 발도 피해로 입힌 상처를 터트려 피해를 입힙니다. 아, 약간 그 출혈 모아가지고 터트리는 약간 그런 거 같은데, 약간 블라디미르 같은. 상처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상처를 생성할 수 있는 필요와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 감소되고 피해를 입은 몬스터의 저항력이 십 퍼센트만큼 감소합니다. 얘도 탐하죠? 십 퍼센트 감소네요. 발도술 피해를 올려야겠지?
발도술이 세 배 피해를 입힐 확률이 십 퍼센트 증가하고 기절 확률이 이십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아, 오, 오 집중, 오 치명상, 치명상 다섯 개. 발도술이 세 배의 피해를 입힐 확률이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기절 확률이 사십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일 난도 딜특성 찍는 다음에 이렇게 할 건데, 근데 얘도 어차피 저항각이라서 사실상 저게 의미가 있나 싶은데.
뛰어드는 게 아니지.
아, 세긴 세, 세긴 센데, 어, 가끔 기절도 하고. 그냥 각돌이네요.
계획한 대로만 움직이는 첫 번째 원칙이지.
언럭키 각돌인가? 머리 위에 F, 아, 저게 뜨면은, 와, 야, 그래도 세다. 그래도 이 정도면 센 거지. 어, 그냥 각돌이긴 해. 근데, 어, 내가 봤을 때는.
힘센 남자가 있었죠.
슝슝슝슝슝.
계획한 대로만 움직이는 첫 번째 원칙.
우와, 그래도 세다. 이 정도, 이 정도면 센 거지, 솔직히 말해서. 만화 좀만 더 찍으면 원탑 나겠네. 서브딜러로 쓸 수 있겠는데? 근데 서브딜러로 쓰면은 저항각을 못해서 얘로 뭐, 뭐 귀신탄을 넣고 뭐 보스를 잡니 뭐니 어쩌고 하는 거는 솔직히 말해서 의미 없는 것 같고요. 자, 얘가 발도를 날리면, 오, 생각보다 빨리 터지네. 근데 F F 뭐야, 쏜 거야? 몇 방만 날려도 이거 걸리네. 한 세 방만 날렸는데도 걸리네.
뛰어드는
어, 지금 F가 떴네요. 생각외로 이 상처라는 게 잘 터지나봐.
손해볼
자, 주박 걸고 만 삼천 뜨거든요. 비비기 데미지 만 삼천육백입니다. 여기서 발도 몇 방? 세 방. 세 방을 쏘면은 이 머리 위에 저거 달빛 모양 있죠? 저게 상처예요. 이 상태에서 F를 누르면 저 상처가 깨져요. 깨짐과 동시에 저항이 깎입니다. 그러면 때리게 되면은 아까는 만 삼, 뭐지? 터트려. 상처를 터트려. 만 팔천으로 올라갔어요. 만 팔천이백, 만 팔천이백, 만 팔천이백. 아, 이게 짧네. 짧네. 저항각 시간이 겁나 짧은데 이거 별론데? 체감상 오 초인 것 같은데? 이게 그냥 차라리 조남이 낫지 않나 싶은데? 조남은 계속 유지가 되잖아. 평타 치고 있을 때까지 계속 유지가 되니까. 자, 한번. 이만 천팔백. 뭐야?
내가 상대하겠어. 잘 따라오세요.
아, 수뎀, 수뎀이랑 상관없잖아.
잘 따라오세요.
어디까지 가볼까?
얘가 정속성도 아닌데 뭔 상관이야. 근데 얘도 저항각 시간 엄청 짧다.
준비는 다 되었나요?
만 사천오백,
까? 전투는 아름답지.
만 구천, 만 사천. 와, 겁나 짧다. 근데 얘는 한 이 초 정도밖에 유지가 안 되나봐.
다 되었나요?
자, 두 방 때리고 만 구천, 만 사천, 만, 어, 뭐야.
어디까지 가볼까? 내가 상대하겠어.
와, 이렇게 짧아?
어디까지 가볼까?
만 구천, 만 사천. 와, 겁나 짧아. 그냥 얘는 일 초 지속인가봐, 일 초. 다 키고 지속이 일 초라서 그 보스몹 잡을 때 어택땅을 눌러줘야지. 그러니까 약간, 아, 서총총 같은 느낌이에요. 서총총이나 아르주나 같은 느낌이네. 올, 올채 박아야겠다, 얘도 쓰려면.
필요한 게 있나요?
얘도 괜히 지나가다가 틱 맞고 죽을 듯.
어디 한번.